국내산 한치 구백 그램 가격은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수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국내산 한치 구백 그램 판매합니다. 자연산 급냉한치 제품 정보입니다. 국내산 신선한 한치 믿고 먹을 수 있는 자연산. 백 퍼센트 국내에서 조업한 자연산 한치기 때문에 더욱 신선하고 믿을 수 있습니다. 횟감은 물론 찜, 숙회 등 어떤 요리도 가능한 자연산 급냉 한치로 한치의 참맛을 느껴보세요. 가장 신선한 상태로 잡자마자 급냉시킨 한치. 입에 착 감기는 쫄깃한 식감과 부드러운 단맛 한치. 자연산 급냉 한치 이렇게 드셔보세요. 한치 숙회, 한치물회, 한치무침 등으로 즐겨보세요. 자연산 급냉한치 이렇게 포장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전화주시면 안내해드립니다. 국내산 한치 구백 그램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